지금부터 mbti S와 N의 퀴즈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문제는 총 세 가지이며 첫 번째 문제는 수학 문제입니다.
아, 난 이과보다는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 문과성 문제를 잘하는데.
오케이, 난 바로 답이 딱딱 보이는 수학 문제가 훨씬 좋아.
자, 옹심이가 학교 뒤 팔천 미터 높이의 꿈동산에서 팔십 킬로미터 per hour 속력으로 포대를 타고 내려올 때 과연 몇 분이 걸릴까요? 단, 가속은 붙지 않습니다.
포대가 어떤 포대죠? 쌀 포대? 비료 포대?
야, 쌀포대 비료포대가 중요하냐? 애초에 옹심이는 겁 많아서 포대 많다고 못 내려와. 그럴 일이 없는데 저걸 왜 생각해?
토론 문제가 아니라 수학 문제입니다. 계산을 하세요.
아니, 애초에 말이 안 되잖아요. 에베레스트 산이 팔천팔백사십구 미터인데 학교 뒤 꿈동산이 팔천 미터인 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뭐 속력이 팔십 킬로미터 per hour? 그 정도면 옹심이 포대가 아니라 자동차 탔니?
그렇네. 포대 타고 내려오는데 어떻게 저 속도가 나오지? 뒤에 부스터를 달았나? 옹심이 알고 보니까 날개 달려있나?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계산하세요.
정답! 백 분!
강파랑 정답!
예!
아니, 문제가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계산해? 넌 저게 이해가 돼?
아니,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계산하라길래 공식 달달 외운 걸로 대입해서 푸는 거지 뭐.
그게 가능하다고?
자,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일상생활과 관련된 문제인데요. 다들 비행기 타보셨죠? 보기 드리겠습니다. 일 번, 비행시간이 길어지면 피곤하니까 뒷사람은 내 알 바 아니고 의자를 최대한 눕힌다. 이 번, 기내식을 주문하며 간식을 더 가지고 타지 않은 것을 후회한다.
정답! 이 번! 기내식을 주문하며 간식을 더 가지고 타지 않는 것을 후회한다.
땡! 강파랑씨, 제발 좀 문제를 끝까지 들으시라고요.
아니, 이 번이 정답이 아니라고요? 어째서?
조용히 좀 해! 문제 안 들리잖아.
계속해서 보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번, 추락할 상황을 대비하여 산소 마스크와 구명조끼 사용법을 알아놓는다. 사 번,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니 비행기 조종석을 구경하러 간다. 자, 여기서 정답은 몇 번일까요?
끝까지 들어도 답은 이 번인데?
정답! 삼 번! 추락할 상황을 대비하여 산소 마스크와 구명조끼 사용법을 알아놓는다.
왕공주 정답!
예!
아니, 저게 왜 정답이야? 추락할 확률이 얼마나 된다고 시간 아깝게 저런 걸 생각해? 추락은 당장 하는 게 아니지만 기내식은 당장 먹을 수 있는 거잖아. 현실적으로 당연히 기내식이지.
야, 당장 추락 안 한다는 보장 있어? 비행기 탈 때는 추락했을 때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지 백한 가지 방법 정도는 기본으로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니야?
추락하면 어차피 다 죽어. 무서우면 비행기를 타지 말던가.
그만들 싸우세요. 어쨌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추락할 확률이 영 퍼센트가 아닌 이상 미리 대비를 해야 되는 게 맞죠. 그럼 마지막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스피드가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과하면 생각나는 단어 다섯 개를 삼 초 안에 말해주세요.
정답! 과일, 빨간색, 동그라미, 어...
땡! 시간 초과입니다.
어떻게 사과를 보고 빨간색, 동그라미 이런 걸 얘기해? 너 사이코패스야?
아니, 사과를 보고 빨갛다, 동그랗다 하는 게 왜 사이코패스야? 있는 그대로 말한 건데?
그러니까 넌 사과를 봤을 때 상상되거나 느끼는 게 없니? 생각을 안 해? 사람이 아니야?
사과를 보고 굳이 뭘 느껴야 해? 그럼 너도 뭐가 생각나는데? 그럼 거면 네가 말해보던가.
안 그래도 그럴 거거든. 정답! 백설공주, 스티브 잡스, 내 얼굴? 어...
땡! 이번에도 시간 초과입니다.
엥? 야, 너 그 정도면 과대망상증 아니냐? 무슨 사과 하나를 보고 그런 것까지 생각해?
과대망상증이 아니라 창의력이 풍부한 거거든? 크리에이티브한 거라고. 사람이면 생각을 해야지. 보는 그대로 말하면 로봇 아니니?
자, 싸우지 마시고 정답을 맞춰주세요.
지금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 저보고 생각이 없다고 하는데.
하, 그럼 두 분 다 맞출 생각이 없으시면 제가 맞춰도 될까요?
네? 그런 게 어딨어요?
정답! 퇴출!
그게 무슨 정답?
이제야 좀 조용해졌네요.